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 전국CE 면려대학에서 한국 장로교회와 12신조라는 강의를 통해서 만나게 된 김요섭 교수라고 합니다. 지금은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종교개혁사와 칼빈 신학을 강의하고 있습니다. 이 귀한 강의를 통해서 우리의 그 역사적인 정체성, 또 신학적인 기초를 확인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요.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감사를 드립니다. 유익하고 또 함께 좋은 교제 나누는 그런 강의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